1번 문제 볼게. I는 내심이라 그랬고요. 삼각형 넓이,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요런 게 주어져 있네요. 그러면 우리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그리고 삼각형 둘레들로 구해줬던 거 혹시 기억납니까? 그거 이용해서 풀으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삼각형 ABC의 넓이부터 구하라고 했어요. 밑변 높이 잡아주면 되겠죠? 여기가 수직이니까 밑변 8, 높이를 15로 잡아주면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15가 돼서 얘 계산하면 얼마가 되겠다? 60이 나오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요. 내가 구하라고 하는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한번 둔다면 우리 요거 어떻게 나온다? 삼각형 넓이 60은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들 요거 다 더한 거 되는 거 맞나요? 그러면 17, 15, 그리고 8 요거 다 더해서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? 그러면 얘는 40이 되니까 자, 요거 40이니까 약분하면 20R이 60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R 값은 얼마입니다? 3입니다. 그렇게 해서 내접원의 반지름도 3cm라고 찾아줄 수 있어요. 넓이는 요거 제곱센티미터겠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삼각형 IBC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내가 방금 내접원의 반지름 요렇게 요게 3cm가 되는 거 맞나요? 항상 접점을 지나는 우리 요거 반지름은 접선과 수직이 된다고 했어요. 그러면 이제 밑변과 높이로 써주면 되겠죠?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, 높이는 반지름 3이 돼야 되겠습니다. 따라서 얼마다? 12제곱센티미터라고 찾아줄 수 있겠습니다.